꼬마? 어구 이뻐. 진짜 오랜만에 스케줄이 아닌 브이로그 영상을 하게 됐다. 여기는 국방홍보원 케이에프엔 김종서 오빠의 Loving You 방송 왔어요. 오늘은 사실 근데 제가 매주 출연하는 수요일 게스트 뮤직퀴즈쇼 코너 아니고 오늘 목요일이거든요. 오늘 홍경민 오빠가 게스트로 나오시는데 작가님께서 그 코너에 저를 초청해 주셔가지고 목요일 두 시 생방하러 왔습니다. 이미 종서 오빠는 하고 계실 거예요. 불후의 명곡을 종서 오빠랑 찍고 처음으로 만나는 날입니다. 정말 한 달 동안 전쟁 같은 활동을 하고서 진짜 정신 차린 지 이틀 됐나? 이제 조금 정신 차렸어요. 제대로 좀 자고 먹고 하다 보니까 오늘 방송 끝나면 네일샵 가서 패디도 받고 이불 빨래도 좀 하고, 뒤에 이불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야. 원래 아까 출발하기 전에 돌리려고 그랬더니 이불이 들어가는 초대형 세탁기에 누가 이미 사용 중이어서 저녁에 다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이제 좀 사람 얼굴이 됐습니다. 어제까지는 조금 힘든 얼굴이었는데 오늘 한 아홉 시간? 진짜 푹 잤거든요. 그러고 나니까 진짜 하늘이 높고 푸른 가을 날씨가 됐고, 그동안 러브 러브 못했던 우리 꼬마도 같이, 꼬마는 근데 방송은 못 가고 차에서 좀 한 오십 분 정도 좀 창문 열어, 열어놓고 여기서 좀 있다가 오늘 저와 함께 하루를 보낼 거예요. 날씨 너무 좋으니까. 아, 귀여워. 오늘은 진짜 늦잠 자서 열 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든든히 밥을 먹고, 환절기라서 약간 코가 훌쩍하는데 감기는 아니고, 여기 안엔 촬영이 금지거든요. 국군, 약간 군대 관련된 기밀, 이렇게 나라 관련된 그런 거여가지고 건물 안부터는 촬영이 절대 금지라 여기서 끝! 방송 들어갑니다.
제니 신곡 나왔잖아요.
아, 제니 너무 좋더라.
어, 근데 승현이가 이거 어제 막 쇼, 릴스 찍자고 그랬는데 너무 어려워서.
응. 어려워?
겁나 어려워요. 깜짝 놀랐어.
Yes.
브이로그는 언제 올라와요?
글쎄, 오늘 것까지 합쳐야 될 것 같아. 불명이 너무 찍은 게 없어.
진짜?
우리 준비하느라고.
아, 근데 맞아. 좀 쉬는 시간이 없었어가지고.
아, 맞아.
어, 계속 거기 촬영장에 앉아있으니까 그 부채 한번 맞춰볼까? 한 게 마지막이야. 그리고 마무리도 없어. 다시 들어왔을 때 뭔가, 아, 우리 잘했나? 뭐 이런 거라도 했어야 되는데 우리 정신 너무 없고 피곤하고 막 이러니까 가자. 옷 갈아입고 가서 그냥 마무리가 아예 없는 거야.
맞네.
우리 그나마 스튜디오에서 찍어달라고 한 사진 그게 전부.
김밥.
응.
대표,
참치김밥을 좋아합니까?
네, 대표님이 웬일로 시키지도 않았는데 알아서 척척 김밥을 사왔어요.
곤약.
이제 사람이, 사람이 이제 훈련을
이거 그 집이에요?
배움이.
음,
시키면은 바뀌나 봐요.
아무래도 휴게소 들릴 시간이 없으니까 우리가 배고프다고 징징댈까봐 미리 한 것 같지만 우리는 커피를 원하지.
맞아. 음. 난 커피. 난 마셨어.
멋이었어.
마시고 왔어. 아침부터 많은 일을 하고 왔어요.
나도야. 나는 일곱 시는 아니지만 든든한 아침밥을 겁나게 먹고 왔어.
오늘 볼터치 바른 거예요?
어, 진짜? 어, 하다가 나왔어. 눈썹도 그렸어.
음,
눈썹 그리고 볼터치하고, 에이, 차에서 해야겠다고.
난 머리만 했어.
난 머리를 피고 속눈썹을 다 가지고 왔지.
음.
난 머리를 감지 않았어.
오늘 우리의 일 주년이에요.
나 어제 염색했어.
어, 그렇네. 잘 정리됐다.
어, 좀 어둡게 했네?
네.
어, 넌 어두운 게 나아.
근데 윤현이는 또 이러고 밝아져 다시.
금방 밝아지더라.
맞아. 음.
근데 그 B급 창문에 보니까 너 머리 밝더라.
음.
어, 또 갈색이더라.
그쵸, 거의 그 수준이죠.
어.
언니는 흑발.
음.
흑발이 지금 겨울에 예뻐.
근데 우리 일 주년 다음 주인데요.
요번 주야. 다음 주가 네 생일. 시월 십이일에 프로필 사진 찍었어.
우리 시- 아, 프로필 사진 찍은 날 기준이구나.
음, 첫 만남.
아, 음, 아, 와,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근데 생각해보면은 그때도 우린 별로 어색하진 않았던 것 같아.
그냥.
그러니까 서로 낯가리진 않았어. 막 조심하고 그, 어, 밥 먹고 갈래?
어, 언니 꼬마 봐. 안녕.
막 이러고 우리 밥 먹고.
그때도 거기 어디였지? 무슨 테라스 거기서 밥 먹었잖아요.
어,
그때는 언니가 진짜 뭔가
아, 떡볶이 무조건 먹어야 돼. <laughs> 이러면서 여기.
어, 맞아.
완전 동생 대하듯이 대했었는데.
떡볶이 먹었어. 그랬나?
안녕.
어, 안녕! 이런 거? <laughs>
응, 응, 응.
그때도 별로 그렇게 니네가 나를 막 어려워하지 않았, 아, 어려워했나? 되게 약간, 아, 안녕하세요. 뭐 이런 건 있었던 것 같긴 하기도 하고, 기억이 잘 안 나.
나는 미팅 때도 어렵진 않았는데
너의 색깔을 보여주진 않았어.
어, 어색하다.
어색하다?
너의 색깔을 안 보여준 거면 그게 낯가린 거 아니야?
낯을 가린 건가?
나 낯가림 심해갖고.
너 생일 때 뭐 할 거야, 디니야? 약속 잡았어?
아, 뭘 하겠어요.
언니 생일날 우리 버스킹 하잖아요.
다음날 버스킹하고 다음날 행사니까 아무것도 안.
아, 다음날 행사야?
안산 가잖아, 맥주.
하지만 우리는 잘 찾아왔어요. 야, 근데 니네 옷 예쁘다.
여기는
뭐야? 아, 아, 예. 어, 예. 가자. 가자. 자, 공연하러 갑니다. 공연하러 가요.
순서가 뭐야, 순서?
바로 우리야?
아니, 기다려봐, 기다려봐.
선수들 어디 계세요? 네, 삼십 회, 그 다음에 이십구 회, 삼십일 회.
환희도 아니야.
네, 삼십일 회. 자, 삼십삼 회. 자, 나와.
야, 여기 분위기가 우리 좀 트로트 불러야 될 것 같은 분위기인데. 야, 야, 기분 좋으셔서 춤추고 있어요. 행사장의 소리가 너무 커.
영혼이 없어.
이 자리에서 다시 선보입니다. 클레오입니다.
제가 이제 예전에 활동할 때 군부대를 참 많이 갔는데 함성 소리가 굉장히 그때를 떠올리게 하는 소리가 익숙한 소리인데, 아 이게 또 구십구 년에 입학을 하신 분들이 여기 이제 주최를 하셔서 선배님들이 나왔다 들었는데.
빌딩풍 안 겪어봤죠? 빌딩풍 장난 아니야.
빌딩풍이 있어.
빌딩과 빌딩 사이에서 부는 바람.
어.
죽어요 언니 그거 진짜. 와.
밀락, 밀락 더 마켓에 왔습니다. 여기는 광안리에 있는 힙, 힙한 곳이에요.
저희 이제 신곡 영상이 되면 좋다 그러시면 스트리밍 한 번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저는 클레오 막내 구도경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또 정말 네, 저 동해에 있는 자선을 합니다. 아, 뭐 하시는가요? 언니들은 언제 올까요?
화이팅!
하지만 다들 호응을 정말 열심히 해주셨어요. 어, 이로써 저희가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클레오예요.
너무 반갑습니다. 어, 그러고 보니까 저희 신곡 뮤직비디오를 부산에서 찍었잖아요.
맞아, 아, 맞네. 저희 신곡 뮤직비디오를 또 제 고향인 부산에서 찍었어요.
맞아요. 어, 부산 사람이잖아요.
맞아요.
정말 저는 사실 부산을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해서 여기 추석 때도 여기 와가지고 이 자리에서 뭘 했지? 어, 여기서 스타벅스 커피를 사가지고 여기 앉아있었어요. 이제 저번 달에. 다시 한번 따라해주세요. 역시
이것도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거죠?
네! 아, 캔디!
이거 제가 클레오 합류하고 나서 부른 노래인데요. 진짜 이 노래 좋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노래 제일 좋아해요. 네 곡 골라.
쉬어야겠다. 근데 오빠 이 안에 횟집이 있어? 여기 안에 횟집 없을 것 같아. 안에 횟집 없을 것 같은데? 그치? 아, 이런 데가 있어요?
와, 와 이렇게 생긴 데 너무 감성 있다.
어, 여기 어, 약간 캠핑
대박, 대박, 대박.
와, 캠핑 느낌. 언니 일로 오세요.
대박, 대박, 대박.
자, 이거, 이거. 우리들의 일 주년입니다.
이야.
피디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공연을 마치고 일 주년.
나 이렇게 예쁜 케이크 좋아해.
케이크는 먹으려는 것보다는 예쁘려고 하는 거니까요.
맞아. 눈으로 먹는 거지.
일 할게요, 일. 네.
아, 너무 좋아요. 우리 초까지 어쩜 이렇게.
물 드릴까요?
여기 어, 성, 성형하고 있어.
와, 음식도 대박이야.
성형 좀 켜주면 안 돼요? 내가 이거 찍어줘요. 내가 켤까?
어, 켜봐. 나 이거 찍으니까.
아이고야.
됐다.
와.
왜 안 켜져? 됐다.
사진?
네, 아니 영상.
일 주년
축하합니다.
일 주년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클레오 일 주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소감 소감 한마디.
저희가 이제 벌써 일 년이 됐는데요. 앞으로 일 년, 오 년, 십 년까지 계속 번창하는 좋은 그룹이 되도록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요.
언니도 한번 해줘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화이팅! 환장까지 화이팅!
화이팅!
클레오.
축하 축하.
클레오.
아, 우리 진짜.
케이크는 박나은.
나 프로비던스.
나도.
내가 어제 진짜 웃긴 거 찍어가지고.
와.
물회랑 튀김이랑 저희를 위해서 준비해주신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클레오 일 주년.
일 주년 잘 먹겠습니다.
와, 맛있겠다. 아, 안녕하세요.
경주에서 진짜 유명한
경주랑 여기
내 친구고 이 친구는
오! 왜 우리의 공연이 이러지 못했는가?
그러니까 해운대 장사가 안 될지 가게.
와, 너무 잘 된다 여기. 엠지 소리 질러! 우! 근데 노래가 옛날 노래. 노래가 개, 개 옛날. 우! 이거 구십 년대 노래야. 나보다 더 옛날 노래야.
내 작은 별빛 나는 낭만 고양이 홀로 떠나가 버린 슬픈 나의 바다여.
우리 공연보다 더 신났어. 왜 우린 아까 공연한 것인가? 지금 했어야지.
저 자리를, 저 자리를 매출 때문에 잘 안 내줘요.
된다고.
아, 시간이 너무 아쉽다.
그래.
돌아다니면서 부를 수 있는데 마이크가.
그래, 돌아다니면서 하면 되지.
한 잔씩 같이 하면
그 끝까지 날아 마리아 아베 마리아.
저기 바다 따위 상관없이.
생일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딸이랑 같이 오신 거예요? 어, 딸 너무 효녀다.
이제 공연이 끝나고.
언니, 여기 너무 핫플이에요. 헌팅하고 싶어요. 나 서울 안 가.
여기 완전 핫플이야. <laughs> 핫플. 언니 안녕. 언니 안녕.
어, 너무
안녕.
안녕.
언니 안녕.
핫플입니다.
<laughs> 안녕.
조심히.
갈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조심히 가요.
가자. 그래, 가자.
조심히 가세요. 안전운전하세요.
안전운전. 저희는 이제 서울로 갑니다.